다시 한 번 더 생각하게 하는 강의, 구범 강경수의 로꾸꺼 법칙입니다. 오늘은 백일 강째로 공자의 논어 편을 그동안 한 강의를 핵심 정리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난 백 강째는 노자의 도덕경을 핵심 정리를 했는데요. 그래서 복장도 좀 도인풍으로 입고 나와봤는데 오늘은 좀 어떻습니다? 공자풍 또는 이 서당의 훈장풍의 그런 느낌이 좀 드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은 공자의 논어에 대해서 한, 하겠는데요. 공자는 춘추시대 말기 사람으로서 노나라 사람이었습니다. 어, 아버지는 숙량흘이라는 칠십 가까운 나이의 무인입니다. 그 무인으로서 십육 세, 십육 세, 이팔이 십육, 이팔 청춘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십육 세에 안씨 집안의 셋째 딸, 이름은 안증제라고 합니다. 안증제와 야합을 통해서 얻은 것이 공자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들야자 합팔합, 들판에서 어떤 합해가지고 <laughs> 얻었다라고 하거든요. 하여튼 정상적으로 태어난, 태어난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안증제가, 안증제가 살았던 마을도 그렇고요. 아마 무녀였을 것이다 라는 이런 추정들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논어는, 논어는 그 공자가 죽고 나서 그 제자들이 말이죠. 논하여 엮은 말들의 책이라고 해서 논어라고 합니다. 논어라고 하는데 거기에는 공자의 얘기도 있고 공자와 제자의 얘기도 있고 제자 간의 이야기도 이렇게 있습니다. 있는데 지금 삼 장까지 했는데요. 자, 일 장 일 절에 보면은 어떤 얘기가 나오느냐 하면은요. 일 장 일 절은 논어의 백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많이 들어본 이야기이고요. 공자 자신의 인생을 이렇게 압축적으로 이야기한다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많이 아는 구절이죠. 학이시습지 불역열호고 유붕자원 방래하니 불역낙호라 그랬고요. 그리고 인부지이 불온이면 불역군자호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첫 번째는 학이시습지 불역열호, 배우고 제때에 익히면 어찌 또한 기쁘지 아니하겠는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배우고 익히면 기쁘다라고 했는데요. 그런데 배우고 익히는 대상이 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까? 일 차적으로는 예입니다. 옛날에는 어떤 사람이 인격자이냐 하면은 예를 익히고 익힌 사람이 인격자라고 이렇게 불렀다라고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일 차적으로는 예를 익히고요. 그리고 예를 익히고 나면은 그 다음에는 도를 깨치는 것이 이 공부입니다. 논어의 공부인데, 그래서 처음에는 학이시습지 불역열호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 세상에서 탈무드에 보면은요, 탈무드에 보면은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은 감사한 사람이고, 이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배우는 사람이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로 나오는 것이 학이시습지 불역열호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유붕자원 방래하니 불역낙호라 그랬거든요. 먼 곳으로부터 벗이 찾아오니, 찾아오니 어찌 즐겁지 아니한가라고 이야기했거든요. 여기서 자자는 어디로부터, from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원방으로부터 오는 그런 어떤 벗이 있으니 즐겁지 아니한가라고 했는데, 여기서 벗이라는 것은 아마도 공자의 제자들이랄까, 같은 학문을 하는 그런 어떤 선비들을 이야기할 것입니다. 전혀 모르는 사람이 찾아오는데 먼 데서 온다 하더라도 반갑겠습니까? 같은 뜻을 가지고 같은 공부를 하는 이런 어떤 벗이 찾아올 때 기쁘지 아니하겠습니까? 그래서 유붕자원 방래하니 불역낙호라 그랬고요. 이 열이라는 것은 내면으로부터 오는 어떤 그런 기쁨이겠죠. 그 배우고 익히니까 내면으로부터 일어나는 그런 기쁨이라면은요, 이 낙이라는 것은 외부로부터, 그러니까 친구가 찾아오니까 그런 어떤 외부로 일어나는 어떤 그런 기쁨을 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인부지 불온이면 불역군자호라 그랬는데요. 무슨 뜻이냐면은 사람들이 부지 몰라준다 하더라도 화, 이게 화낼 운자입니다. 화내지 아니하면 어찌 군자라 하지 아니할 수 있겠는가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저는 리더십 전문 강사로서 배움도 중요하고 벗도 중요하지만은, 벗도 중요하지만은 저는 이게 마지막이 이게 완전히 리더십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리더가 어떻습니까? 리더가 항상 자기가 인정받고 싶고 자기가 옳다는 거 증명하고 싶고 이렇게 했어야 되겠습니까? 리더는 누가 옳은지 하는 가치보다는 무엇이 옳은지 하는 가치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남들이 알아주지 않는다 하더라도 리더는 자기 할 일을 꿋꿋하게 하고 그런 사람이 리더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일 장 일 절은 논어의 백미입니다. 백미이면서 공자가 진짜 자신의 전 인생에 걸쳐 가지고 하고 싶은 핵심되는 메시지가 일 장 일 절에 있다고 보면 되겠고요. 그리고 일 장 삼 절에 가면은 교언영색이면 선의인이라 그랬거든요. 교언영색이라는 것은 분지르하게 꾸민 그런 말과 말과 색이라는 것은 얼굴이거든요. 분지르하게 꾸민 말과 얼굴 속에는 선의인, 인이 드물다 그랬어요. 인선이라고 해야 되는데 도치가 됐다라고 이야기했죠. 선을 드물다라는 것을 강조를 하기 위해서 도치를 한 거죠. 선의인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물론 리더가 말을 잘할 필요가 있습니다. 말을 잘할 필요가 있는데, 왜냐하면 말을 통해서 그 사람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개념을 가지고 있는지 이런 것들이 드러나게 돼 있거든요. 옛날에도 신언서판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당나라 때 당나라 때 과거 시험에서 인재를 등용하는 기준이 신언서판이었거든요. 우선 신 모습을 보고 그 다음에 하는 말을 보라 그랬거든요. 말을. 그죠? 그 다음에 어떤 그 사람의 어떤 문장력을 보고 판단력을 보고 이렇게 하라고 했는데, 그래서 이 모습은 이렇게 아주 좋은데 말이죠. 이 말이, 말을 잘 못하면은 안 되지 않겠습니까? 예, 리더로서는. 그런데, 그런데 말을 하는 데 있어서도 들어보면 알거든요. 진짜로 어떤 저 사람이 진실되게 말을 좀 뜨듬뜨듬하게 한다더라도 진짜로 개념이 잡혀 있고 뭔가 진실함이 묻어나는지, 아니면은 진짜 어떤 이게 번지르하게 꾸민 말만 잘 하는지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번지르하게 꾸민 말과 그런 얼굴에는 인이 드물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노자도 일 장 일 절에 뭐라고 이야기했죠? 도가도 비상도, 명가면 비상명이라 그랬죠. 그래서 말의 불완전성을 이렇게 지적을 하고 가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 공자도 좀 말을 그렇게 좀 불신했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일 장 삼 절에 바로 교언영색이면 선의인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일 편 육 장에 보면은요, 일 편 육 장에 보면은, 육 장에 보면은 어떤 구절이 나오느냐 하면은, 제자, 제자라는 것은 자기들의 어떤 제자일 수도 있고요. 또는 젊은이들이, 젊은이들이요. 이런 말도 되거든요. 제자, 입즉효하고 출즉제하며 애중친인하라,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애중친인하라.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에게 또 제자들에게, 제자들도 뭐 자기보다는 젊은 사람들이죠. 젊은이들이요. 집에 들어오면 효를 다하고 출 밖에 나가면은 이 아우와 같은 그런 어떤 마음을 갖고, 그리고 중, 이게 많은 사람들을 사랑하되, 사랑하되 친인, 인자한 사람을 가까이 하고 가까이 지내라, 이렇게 이야기했거든요.
공자의 논어를 읽어보면 아주 좀 그 노자의 도덕경은 좀 이게 좀 애매모호한 듯 하거든요. 그래서 뭐라 그랬습니까? 뭔가 모순되고 그 모순 통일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공자의 논어는 아주 분명합니다. 이야기를 하는 것이. 그리고 아주 디테일하고요. 디테일합니다. 여기도 보시다시피 들어오면은 효를 다하라는 거예요. 효를 다하는 사람이 그 잘못된 사람이 있겠습니까? 부모님한테 효를 다하는 사람이 잘못될 수가, 잘못할 수가 없거든요. 이 기본을 보면 아는 거거든요. 그런데 밖에 나가서는 아우와 같은 마음, 아우와 같은 마음은 어떻습니까? 항상 형님은 좀 받드는 어떤 형님을 받드는 그런 것이 아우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사회에서 만난 이런 사람들을 자기가 아우와 같은 그런 마음을 좀 가지라는 것은 좀 겸손하라는 이야기죠. 그럼 또 그렇게 좀 아우와 같은 마음으로 좀 낮추고 겸손한 사람이 또 잘못될 리가 있겠습니까? 그렇게 하면서도 많은 사람들을 애, 사랑하되 애중, 인자한 사람을 친, 가까이 지내라 그랬거든요. 가까이 지내라. 얼마나 구체적입니까? 많은 사람을 사랑하되 인자한 사람을 가까이 지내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우리 부모님들 많이 배우지는 못하셨지만 항상 친구 잘 사귀라라고 이야기하지 않았겠습니까? 부모님들이 바라는 게 이런 것 아니었, 아니, 아니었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을 사랑하고 잘 지내되 진짜로 좋은 벗, 인자한 사람하고 가까이 지내라, 지내길 바라지 않았겠습니까? 왜? 사람 그런 어떤 주변 사람, 어떤 사람하고 어울리느냐에 따라 가지고 물드는 것이 달라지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하면서 이렇게 하고 행유여력 이렇게 다 하고 남으면 적이 학문이라 그랬거든요. 그 글을 배우라고 이야기했거든요. 그러니까 이 글을 배우기 이전에 이런 것들을 실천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거죠. 이런 것들을 다 하고 그리고도 행유여력 다 행하고도 여력 힘이 있으면은 적이 그 학문이라 그랬다니까요. 글을 배우라고 이야기했다니까요. 또 달리 이야기하면 이런 것들이 안 되는 상태에서 글을 알아봤자 소용이 별로 없다는 그런 이야기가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아주 공자의 가르침은 구체적이고 실천지향적인 그런 어떤 가르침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일 장 십, 일 편 십오 장에 보면은요, 이 자공과의 대화가 나오는데 논어 전편에 있어서 가장 아름다운 대화라고 볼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공은 위나라의 어떤 이게 물품 납품상이었을 것이다. 아주 거상이었거든요. 돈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마이더스 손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그 자공이 아주 부유하거든요. 부자이거든요. 잘 나가는 비즈니스맨인데, 그래 그 비즈니스맨답게 말이죠. 이렇게 공자에게 물은 거죠. 빈이무첨하고 가난하지만은 아첨하지 아니하고 부이무교하면은 하여 어떻습니까? 라고 했거든요. 부유하면서도 교만하지 아니하면은 어떻습니까? 이렇게 물었거든요. 어떻습니까? 좀 어떤 이렇게 이 부자로서 또 이렇게 성공한 사람으로서 좀 겸손함이 묻어나는 말이 아니겠습니까? 가난하지만 아첨하지 않고 부유하지만은 하지만은 고유 교만하지 않으면 어떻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니까 공자께서 가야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laughs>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가하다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가하다라는 것은 부정은 아니지만은 긍정의 말 중에는 제일 아래에 있는 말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우리 학교 다닐 때 통지표, 성적표가 뭡니까? 수, 우, 미, 양, 가 전부 다 좋은 거죠. 빼어날 숫자, 어떤 이게 뛰어날 우자, 그 다음에 수, 우, 미, 아름다울 미자, 그죠? 그 다음에 어떤 이게 아주 좋을 양자, 그죠? 선량하다 할 때 양자, 그 다음에 어떤 이게 가짜거든. 가할 가짜거든요. 그 수, 우, 미, 양, 가 중에 제일 아래가 가거든요. 다 좋은 거죠. 다 좋은 거죠. 이게 부정이 없는 거죠. 그런데 가는 이 긍정 중에서는 제일 아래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가야, 가하지, 괜찮지 라고 하면서 그 다음에 한 말이 뭡니까? 빈이 미약이라 그랬어요. 뭐와 같지 못하다. 뭐와 같지 못하냐면 빈이락 가난하지만은 즐기고 부이호례자야라 그랬거든요. 부유하면서도 애를 좋아하는 자만은 못하지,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렇게 하니까 이 참, 이 자공이 이 절차탁마네요 라는 어떤 그런 말을 또 이야기를 했, 했죠. 시경에 나오는 절차탁마하고 같은 말이네요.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했거든요. 부유하면서도 애를, 애가 이렇게 체화가 되어 있는 사람 보면 어떻습니까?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그죠? 우리가 진짜 언어는 몰라도 다들 이 학교 다닐 때 한 번쯤 들어본 소리죠. 이 공자가 열다섯 살에는 지학하고 학문의 뜻을 둔다는 거죠. 서른이 되면은 그 학문이 바로 선다는 이야기입니다. 학문이 바로 서고, 마흔이 되면은 그 유혹에 빠지지가 않고 불혹, 유혹에 빠지지 않고, 오십이 되면은 그죠? 지천명 하늘의 명을 알고, 육십이 되면은 기가 순해진다 그랬어요. 이순. 그리고는 칠십이 되면은 종심소욕 불유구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마음이 가는 바대로 한다 하더라도 법도에, 이거는 어떤 구부러진 어떤 그런 이게 자를 이야기하는데, 곡척을 이야기하는데, 여기서는 어떤 이게 어떤 법도라고 이렇게 비유를 합니다. 그 법도에 뛰어넘지 않는다, 어긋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 마음대로 이렇게 한다 하더라도 크게 어긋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런데 논어에 보면 하학상달이라는 말이 나오거든요. 하학, 밑으로는 하학, 배워가지고 학문, 그죠? 배워가지고, 배워가지고 상달, 위로 통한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요 마흔까지는 하학이고 위로는 상달이라고 볼 수 있거든. 위로 통하는데 뭐하고 통합니까? 한, 천명을 한다 그랬잖아요. 천명은 뭐다? 천명은 이거는 어떤 노자는 도라고 이야기한 거하고 똑같습니다. 도나 천명이나 하나님이나 다 같은 겁니다. 그런데 그 천명이 우리 안에 들어와 있는 그것을 뭐라고 이야기하느냐면요, 그걸 본성이고 양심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예, 본성이고 양심이고 그게 드러나는 상태를 그 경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이것은 또 이제 일반인들한테도 그대로 이렇게 좀 적용이 되어집니다. 공자의 어떤 자신의 삶을 이렇게 돌이켜 봐가지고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죠. 공자의 아버지가, 그죠? 아버지는 무인이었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공자가 세 살 때 죽었거든요. 근데 어머니는 무녀였을 것이다. 그러면 이제 아버지 집안에 가가지고 자식이라고 인정을 해달라고 하니까 인정을 해주지 않는 거죠. 해주지 않으니까 공자도 어린 시절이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힘들었지만은 열다섯 살이 돼가지고 이대로 살아가서는 안 되겠다. 이제 자기가 진짜 그 배워가지고 어떤 스스로 일어나야 되겠다. 이런 어떤 뜻을 세운 거죠. 뜻을. 세우고 나서 그런 학문이 바로 쓰고 이렇게 갔는데, 우리도 공부 다 하고 나면은 대학원까지 하고 나면은 삼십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 사십이 되면은 사십이 돼가지고 가정을 이루고 이렇게 사회에 나와서도 리더로 행사에, 행세하는데, 그런데 이렇게 흔들리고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십이 넘으면 이제 지천명. 그리고 리더는 네 가지 자질이 필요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존 맥스웰이 네 가지 자질이 필요한데, 그런데 이 세 가지 말고 어쩌면 첫 번째 해당이 되는 것인데, 그게 뭐냐면은 선생과 같은 자질이 필요하다 그랬어요. 선생은 어떤 자질입니까? 가르칠 수 있는 자질이거든요. 리더가 가르칠 수 있는 이 자질이 없는 것 같으면은 부하들이나 파트너들을 양성을 해낼 수가 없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이 편 십일 장에 보면은 그 온고이지신, 이것도 논어는 몰라도 이 말은 한번쯤 다 들어봤죠. 온고이지신하면 가이위사이라 그랬거든요. 스승 또는 선생이 가이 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하면은 옛 것을 익히고 새로운 것을 알게 되면 그 옛 것만 알아서 되는 것도 아니고요. 새 것만 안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죠. 옛 것도 익히면서 새로운 것도 알게 되어질 때, 그럴 때 남들을 가르칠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자질이 생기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알아야 된다는 거죠. 알아야 되는데, 그게 이제 이 편 십칠 장에 보면은요, 이 강사들도 많이 인용을 하고 하는 구절인데, 지지위지지, 부지위부지, 시지하라 그랬어요. 이것은 이 자로가, 자로는 무인이었다 그랬죠. 그 공자 사단에게, 공자 사단이 이렇게 돌아다니니까 깽판을 놓기 위해서 왔다가 공자의 어떤 그런 어떤 인격과 말에 감복이 돼가지고 제자가 되어진 사람이 자로였다라고 이야기했거든요. 자로하고 안연이 죽었을 때 이 공자는 진짜로 천상여 천상여, 하늘이 나를 버리는구나, 하늘이 나를 버리는구나, 이렇게 절망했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 자로에게, 그럼 자로는 좀 무인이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렇게 배움 이런 게 다른 제자들보다는 좀 짧았다라고도 볼 수 있겠죠. 예, 그러면서 아는 체하고 이렇게 하니까 자로에게 해준 이야기거든요. 너에게 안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겠다라고 하면서 한 이야기가, 아는 것은 안다라고 하고, 예? 아는 것은 안다, 안, 이 아는 것은 안다라고 이야기하고 모르는 것은 모른다라고 이야기하는 이것이야말로, 이것이야말로 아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아는 것은 안다고 모르는 것은 모른다고, 이것이야말로 아는 것이다. 공자가 진짜 들려주고 싶은 얘기가 뭐겠습니까? 이 어떤 아는 것을 안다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뭐 어렵지 않, 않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모르는 것을 모른다라고 해야 되는데 모르는 것을 안다라고 우기니까 이게 힘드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모르는 것은 내가 모른다라고 하는 것이 그게 아는 것이다 라고 이 얘기를 해주고 싶었던 것이죠. 그러면서 그때 제가 소크라테스 얘기도 했던 것 같네요. 소크라테스의 친구가 델포이 신전에 가가지고 그 아폴론 신에게 물었던 거죠. 이 아테네에서 소크라테스가 제일 똑똑한 사람 맞습니까? 라고 물으니까 아폴론 신이 맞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신탁을, 신탁이라는 것은 뭔가 신에게 물으면 신이 답해주거나 또는 신이 말이죠, 누구에게 메시지를 줘가지고 뭔가 일을 시키게 하는 이런 것을 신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신탁의 내용을 소크라테스에 가가지고 여기 가서 전달을 해주니까 소크라테스가 아니 내가 제일 똑똑한 사람이라고 아테네에서. 그러면서 이 사람이 아, 그 소크라테스가 아테네에 있는 그 하여튼 똑똑하다고 이게 이야기하는 그런 어떤 정치인이랄까 철학자랄까 이런 지식인들을 다 만나본 거죠. 자기가 똑똑한지 진짜로. 그 만나보고 와서는 하는 이야기가 진짜 내가 제일 똑똑한 것이 맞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왜 내가 제일 똑똑한 것이 맞느냐 하면은 그들이나 나나 모르는 것은 똑같은데 모르는 것은 똑같은데 나는 모른다는 것을 알고 있는데 그 사람들은 모르는 것을 모르고 있더라는 거예요. 모르는 것을 안다라고 빡빡 우기더라는 거예요. 우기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제일 똑똑한 게 맞다라고 이야기했거든요. 그래서 무지의 자각이 그게 지혜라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무지의 자각이. 무지의 자각이. 우리는 무지할 수 있거든요. 어찌 다 알겠습니까? 우주에 진짜 우리가 아는 게 몇 프로나 되겠습니까? 무지할 수 있는데 내가 무지하다는 것을 자각을 하는 것, 그게 지혜라고 이야기했다니까요. 그런데 모르는 것을 안다라고 하는 이런 것을 무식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리더는 무지할 수는 있지만은 무식해서는 안 된다라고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거든요. 제가 이 참 부족한 사람이 그 노자와 공자를 하고 나니까 노자는 참 어찌 참 어려운 것인데 그것을 내가 제가 먼저 이렇게 시작을 모르기 때문에 그것도 <laughs> 시작을 했던, 했던 것이죠. 그래서 그 노자의 그 도덕경을 하고 이 공자의 논어를 하니까 이 진짜 논어는 말이죠. 도덕경에 비해서 진짜 너무나도 어떤 이게 그 구체적이고 아주 디테일하거든요. 예. 그러면서 이천오백 년 전에 한 이야기가 지금 우리에게 적용한데도 전혀 어떤 이게 큰 이게 틀림이 없다라는 그런 어떤 느낌을 갖게 되거든요. 그래서 온고이지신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옛것에서 배우고 말이죠. 배우고 거기에서 우러나는, 그죠? 우러나면은 뭔가 한약하고 달이면 어떻습니까? 따뜻하게 우러내면은 뭔가가 향기가 나지 않습니까? 그 약의 효능이 나지 않습니까? 그게 온고라고 봐야 되죠. 뭔가 익히는 거죠. 익히면은, 옛것에서 익히면은, 그죠? 익히면은 뭔가 거기에서 어떤 지혜가 나오는 거죠. 예, 그러면서 새로운 것을 알게 되는 길을 찾아갈 수 있는 그런 어떤 길이 열리는 것이죠. 그래서 온고이지신 하는 데 있어서 리더에게 필요한 자질이 뭐라고요? 가르칠 수 있는 선생, 스승의 자질이 필요한데 온고이지신을 하는 데 있어서 이 동양 고전과 리더십의 만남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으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백이 강부터는 다시 정상적으로 그 논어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더 좋은 강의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